다 함께 찬송가 183장, 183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20절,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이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은 어제 나누었던 그 일곱 대접과 심판, 그 중에 어제 5개를 나누었는데 계속해서 이어지는 여섯 번째 심판과 일곱 번째 심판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여섯 번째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여섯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라고 말씀 기록합니다. 유브라데는 고대 세계에서 동방과 서방의 경계를 나누는 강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씀은 여섯 번째 심판으로 그 강이 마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동방과 서방의 경계가 무너지며 그동안 마주하지 않았던 동방과 서방이 서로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하여 그 가운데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이 땅 가운데 큰 전쟁의 심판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여섯 번째 심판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이어지는 7절 말씀에는 마지막 일곱 번째 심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보면 일곱 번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성읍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마지막 심판의 대접이 쏟아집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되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크게 선포됩니다. 되었다라고 기록된 말씀의 헬라어 원어를 찾아보면 게고넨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단어의 뜻은 모든 것이 끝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즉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일곱 번째 심판으로 제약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모든 심판의 뜻이 완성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제 말씀드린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여러 번의 심판과 재앙이 쏟아지는 그 마지막 때의 심판의 순간 가운데 한 가지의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되는데 오늘 16장 말씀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6장 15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심판과 재앙 그리고 혼돈 속에 있습니다. 그 속에 이 15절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도둑과 같이 온다는 것입니다. 잘 알고 있듯이 예고하고 찾아오는 도둑은 없습니다. 예고하고 찾아오는 사고도 없습니다. 그렇듯이 우리 하나님은 언젠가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데 그 하나님의 오심은 누가 알고 있고 예고된 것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도적과 같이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 본문 가운데 그 심판의 중심에 서 있는 자들이 그럴 것입니다. 그들은 재앙의 날이 올 줄 몰랐을 것입니다. 재앙의 날이 올 줄 몰랐기 때문에 세상의 권세와 우상을 쫓아가며 살아왔습니다. 그 세상에 언젠가 올 재앙이 자신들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과 우상을 쫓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재앙의 날이 임합니다. 그런데 아무 예고도 없이 아무 준비도 할 수 없는 그때에 갑자기 하나님의 재앙과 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젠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그때의 재앙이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냐? 그 재앙이 언젠가 우리가 알 수 없을 때 이 땅에 임할 텐데 우리가 그 재앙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그 재앙에서 건짐 받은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냐는 것입니다. 본문의 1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기 옷을 벌거벗고 다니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우리가 그 재앙을 피해가기 위해서, 그 재앙에서 건짐받기 위해서 우리는 준비해야 되는데, 그 준비해야 되는 모습이 무엇이냐면 자기 옷을 벌거벗고 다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옷을 벌거벗고 다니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냥 이 글자 의미 그대로 단순히 옷을 잘 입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옷은 영적인 상태를 상징하는 것으로 나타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말씀에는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가 새롭게 새로운 영으로 거듭나는 것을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기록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3장 말씀에는 흰 옷을 사서 입으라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흰 옷을 사서 입으라는 것도 그 거룩한 흰 옷과 같이 거룩함을 우리가 입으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모든 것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옷을 벌거벗고 다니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 영적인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옷을 벌거벗고 다니지 않으라는 것은 그것이 부끄러움이 되고 그것이 보기 안 좋은 모습이 될 수 있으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그 거룩함과 정결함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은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 우리가 거룩함의 옷을 입고 정결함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그들이 심판 가운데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정결함과 거룩함의 옷을 입고 다니는 자들은 복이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왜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일까요? 먼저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정결함과 거룩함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정장, 깔끔한 옷을 입고 가는 그런 자리에 만약에 혼자만 반바지에 슬리퍼, 반팔티를 입고 참석한다면 그 자신이 좀 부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과 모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입고 온 옷 모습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영적으로 정결하고 거룩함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도 이것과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정결함과 거룩함의 이 옷을 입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들이 자랑하는 옷들, 세상이 자랑이 될 만한 옷들, 또 세상의 명예와 또 세상의 여러 가지 그들이 뽐내고 싶은 그런 것들을 사람들은 자신을 입히고 그것들을 나타내며 살아갑니다. 근데 그렇게 살아가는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 속에서 우리만, 그리스도인들만, 하나님을 따르는 저희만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살아간다면 왜 저 사람들만 다를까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 저 사람만 저런 옷을 입고 살아가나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의 중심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은 즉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살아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또 삶의 모습을 살아갈 때, 남들이 다 이렇게 할 때 저희만 다른 선택을 하면 불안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남들은 다 O라고 얘기할 때 혼자만 X에 서 있으면 X가 맞는 것을 알아도 이게 진짜 맞나라는 의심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동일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옷을 입지 않습니다. 그 옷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만 그 옷을 입고 그 삶을 선택한다는 것은 고민을 할 때도 있고 염려를 할 때도 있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세상 속에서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쉽지 않은 길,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거룩함과 정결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그 복을 반드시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복이 무엇이겠습니까? 도적과 같이 예고 없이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그 심판에서 건짐을 받게 되는 복을 우리가 반드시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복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세상의 방식, 세상이 이야기하는 방식을, 삶의 방식을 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깨어 기도함으로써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거룩한 옷을 입고 있는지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끊임없이 점검하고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또 저희가 허락하신 삶의 자리를 살아갈 때 이 질문을 또 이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물어보시고 또 끊임없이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은 나는 깨어 있는가입니다. 나는 이 시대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 가운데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깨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도 부끄럽지 않을 거룩함의 옷을 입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예고 없이 말씀 없이 이 땅 가운데 임하실 때에 우리가 그 주님 앞에 벌거벗은 자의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허락하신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서 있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자리에서 그 거룩함의 옷, 정결함의 옷을 저희가 잘 입고 서 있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깨어 있기 위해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옷 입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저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 많은 이야기가 있고 또 세상에 많은 유혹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가 세상의 많은 이야기와 유혹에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옷 입고 서 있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허락하신 모든 삶의 자리를 통하여서 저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저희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